훈이네 funny story가 백 회를 넘어섰습니다. 오늘은 그동안 애청해 주셨던 애청자 한 분을 스튜디오에 모시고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기소개부터 먼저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화성시 송산면에 살고 있는 김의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훈이네 funny story를 접하시게 된 계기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예, 저는 오랜 시간 영적인 말씀을 갈급한, 갈급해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중에 우연히 인터넷에서 어, 생각 치유라는 말씀을 듣게 되었고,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영, 저의 영적인 그 갈급한 부, 부분들이 어, 답이 되어져서 어, 은혜를 받았습니다. 그 이후에 이 영적인 말씀을 전파하시는 목사님을 찾던 중에 유튜브에 훈이네 funny story라는 동영상을 확인해서 그 모바일 홈페이지에 연락처를 어, 확인하고 직접 연락해서 어, 안산에 있는 선한목자교회까지 어, 연락하고 오게 되었습니다.
어, 교회까지 오셔서 은혜를 받으시게 됐는데 그 부분도 좀 말씀해 주시죠.
예, 그 교회로 인도받고 난 후에 어, 직접 오니 정말로 인터넷 메시지를 듣는 것보다 직접 와서 들어보니 너무 어, 영적으로 충만해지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고, 또 말씀으로 많이 갈급함들이 채워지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중에 저희 인생의 가장 큰 위기를 저는 지금 어, 겪게 되었고, 그 인생의 위기 또한 어, 하나님의 은혜와 그 주신 말씀을 통해서 어, 능히 이기는 그 승리 가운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
훈이네 funny story를 애청해 주셨는데 아, 그 애청하시는 느낀 점이라든지 본인에게 너무 좋았던 동영상이 있으면 아, 말씀해 주시죠.
예, 강팍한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나 안 믿는 사람들이나 어, 복음의 메시지를 어, 부담 없이 어, 클릭해서 들을 수 있다는 것에 매우 어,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같이 갈급하고 방황하는 청년들에게는 이런 분별력 있는 또 주제별로 선포되어지는 그 메시지들이 매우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.
여러분들이 오늘 들으셨는데요. 과거에는 모든 게 오프라인이었습니다. 현재까지도 마찬가지죠. 근데 앞으로는 온라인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려집니다. 지금 현재도 열렸죠. 영적인 이 메시지가 전달되는 것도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앞으로 많이 전달되게 됩니다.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온라인으로 접하는 이 복음 동영상 많이 앞으로 애청해 주시길 바라고요. 그동안 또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 훈이네 funny story 동영상을 통해서 갈급하신 분들이나 또 흩어져 있는 많은 청소년들, 청년들이 이 훈이네 funny story 동영상을 듣고 복음의 답을 얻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비밀을 더욱더 깊이 누리시면 참 좋겠다는 그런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